우리는 야곱의 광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서 하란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 이르서 해가 져서 거기서 유숙하렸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해서 베개를 하고 거기서 누워 자더니, 그러니까 우리는 피곤한 인생길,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가는 그런 피곤하고 지친 심령과 같은 그런 인생길이지만은 하나님이 우리의 가고 있는 모든 곳, 일거수 일투족 우리 갈 길을 다 준비하고 우리를 인도해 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한 곳에 가니까 해가 져서 어두우니까 잠을 잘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잠자는 그런 모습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해가 져서 거기서 유숙하려고 돌 한 개를 취해가지고 그 돌을 베개로 삼고 잠을 자더라. 그러니까 우리는 돌은 예수님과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을 베개하고, 즉 베개는 그냥 우리 베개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머리 대는 것이 베개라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머리를 대고 모든 인생 생각과 사상 전체를 다 예수님께 기대고 잠잤을 때, 예수님과 함께 잠잔다는 말은 잠을 자는 것은 그 속에 죽음의 의미가 있고 그 속에 예수님과 함께 동침한다는 의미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에서 내가 죽고 예수님과 함께 동침하게 될 때 동침하게 되는 것은 내가 죽고 예수님과 함께 동침하게 된다. 그 동침하게 될 때에 우리는 모든 인생이 변화가 되어져요. 막판 맞장에 잠자는 시간에 죽음 끝나는 시간이지만은 동침할 때 어떻게 됐다? 고아가 아버지를 만나게 되고, 예수님과 동침할 때 과부가 남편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 만날 때 나그네가 내 집을 찾아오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동침할 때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준다. 그래서 그 동침할 때 이런 모든 역사가 일어나는 것들을 야곱은 보아요. 그래서 본적, 꿈에 본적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오늘 꿈에 본다. 우리 꿈에 꾸는 이런 꿈이라든가 내가 적극적인 사고장식에 의해서 꿈을 꾼다든가 이런 생각을 한다든가 그런 개념이 아니고, 이 얘기의 꿈은 모두가 다 누가 하나님이 꾸게 하셨고 하나님이 보게 해주셨다. 그래서 그 꿈이라는 말은 뭐를 얘기한다? 그 꿈이라는 말은 우리가 건강하다는 얘기하는 거예요.
내는 피곤에 지쳐서 쓰러져서 잠을 잘 수밖에 없지만은 예수님을 내 머리에 대고 내가 잠잘 때에 그때는 우리는 오히려 건강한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피곤하고 지쳐서 잘 수밖에 없지만 그 현장은 누구? 예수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건강한 사람이 어린아이가 살이 찌듯이 강건해지도 그 꿈을 꾸는 하나님이 꾸게 해주셔서 꾸게 될 때에 우리 모든 것이 다 회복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다 되찾아야 돼요. 야곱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자기의 하나님이 되게 하는 것을 되찾아야 된다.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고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의 하나님, 여호수아의 하나님은 아무 소용이 없어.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내 조부, 내 아버지 하나님이 아니라 내 하나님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누구? 야곱의 하나님이 되어져야 된다. 오늘 모세의 하나님이, 여호수아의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경 구경꾼만 되어져서 교회에 왔다 갔다만 해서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내 아버지가 되어지는 그런 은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그런 능력을 경험하게 될 때에 우린 정말 건강한 사람이고 우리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되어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에덴 동산의 회복을 통해서 큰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믿음의 행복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꿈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요셉이 꿈꾼 것도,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것도, 오늘 야곱이 꿈을 꾼 것도, 다니엘이 꿈을 꾼 것도 모두가 다 자기가 어떤 내가 이런 걸 해야 되겠지 이런 목표를 가지고 꿈을 꾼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해야 되겠다 하고 밤에 그런 꿈을 꾸게 해주십시오 해가지고 꿈을 꾸어진 거 아니냐. 그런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시로 하나님의 뜻대로 꿈을 꾸어진 것밖에 아닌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느부갓네살 이 꿈을 꾸겠다고, 야곱 이런 꿈을 꾸겠다고, 다니엘이 이런 꿈을 꾸겠다고, 요셉이 이런 꿈을 꾸겠다고 해서 그런 꿈이 꾸어진 것이 결코 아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따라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은혜다. 그래서 그 꿈은 우리는 건강하다는 것이요. 그 꿈은 하나님이 내게 나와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는 그 꿈을 꾸게 해서 모든 것을 회복시키게 하기 위해서 야곱이 이 꿈을 꾸고 야곱이 심령이 회복됩니다.
요셉이 그 꿈을 꾸게 해서 회복하게 합니다. 느부갓네살에게 그 꿈을 꾸게 해서 회복시킵니다. 누구를? 내 백성을, 자기 자신을 모두가 회복시키기 위해서. 다니엘이 그 꿈을 꾸게 해서 내 백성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꿈을 꾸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욕심에, 다니엘의 욕심을, 요셉의 욕심을, 느부갓네살의 욕심을, 오늘 야곱의 욕심, 자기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꿈을 꾼 것이 아니다. 적극적인 사고방식가 절대로 아니다. 그래서 그 꿈을 보니까 뭐가 있더라? 사다리가 있더라. 그 사다리가 어디까지? 하늘 꼭대기까지 닿아졌더라. 그 사다리가 흔들리고 흔들리고 약한 것 같지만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아졌습니다. 오늘 우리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이 땅과 하늘의 꼭대기를 연결해 놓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늘에 연결해 놓으면 우리는 그 길을 사다리를 타고만 가면, 예수님의 길로만 따라가면은 우리는 하늘에 닿게 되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걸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다리가 되어져서 하늘까지 되어져서 우리는 절대로 하늘까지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연결하는 그 사다리를 타고 우리는 천국까지 가게끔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 사닥다리가 어디까지? 하늘 끝에 닿았다. 무한하게 연결되어지는 표출되어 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는 나와 여러분들 되어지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번엔 또 본적 그 꿈에서 사닥다리가 놓아진 것을 하늘 꼭대기까지 닿아져 있는 것을 보았는데, 이 본드 말은 주의를 환기시키고 보라. 지금 바로 여기다. 지금 이 시간이다. 이거다. 오늘 이런 보라는 주의를 환기하는 것은 이 시간에 보라. 이 시간에 지나가면 못 본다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지금 현장, 지금 이 시간이다. 그래서 우리는 보라는 말이 그냥 보는 것보다 그 보라는 말은 굉장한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보라. 이거 못 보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자, 야곱이 꿈에 본적 보아라. 꿈에 보아라. 네 꿈을 보아라. 그 꿈을 보아라. 이 시간에 지나가면 그 꿈이 사라지고 아무 의미 없다. 또 그래 그 꿈을 그래 보았는데 또 보니 뭡니까? 어떻게 되십니까? 또 본적 하나님의 사자가. 오늘 이 하나님의 사자는 오늘 창세기 28장 12절 꿈에 본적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 하늘에 섰고 또 본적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 하나님의 사자. 오늘 이 하나님의 사자는 사자, 사신, 이 말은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 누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 우리의 메시지를 하나님께 전달해 주는, 즉 일평 방향만 아니라 하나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 우리의 메시지를 하나님께 전달해 주는 중보적 역할을 하는 사람이 뭐 사자, 메시지를 전해주는 사람. 그래서 임무를 수행하는 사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자, 즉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임무를 감당해주는 사람. 이 임무는, 하나님의 임무는 야, 복음을 전해라. 때가 차서 회개하고 예수님께 돌아오라. 그 복음을 전하는 사자. 그러면 그 복음을 전하면은 그로 끝나는 게 그 백성들의 모든 것들을 가지고 아픔을 가지고 또 믿음이 온전한 그 믿음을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 백성들의 마음과 그 모든 것들 또 하나님 앞에 전해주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사자라는 것은 성경 속에 구약 속에 나타난 사자는 전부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이 땅에 내려왔고 또 그 뜻을 가지고 기드온이 사자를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사자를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사자를 만나면 그 사자가 하나님의 응답해 주셨다는 그 뜻을 가지고 심부름 수행을 했으며 그 수행한 보고를 하나님 앞에 가져다 주는 것이 바로 사자다. 그래서 오늘 이 사자는 그래서 천사라지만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주의 종, 구약에는 선지자, 구약에는 또 제사장, 구약에는 또 왕과 같은 사람들이 그와 같은 사역을 감당하는 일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를 오늘 말하면 목사님들과 같이 또 여러분들 중에도 하나님의 그것이 특별한 사명을 받아서 복음을 전하고 일하는 기도하는 사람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자, 즉 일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받아서 전하고 그 백성들의 메시지를 가지고 하나님께 전달하는 사람이 누구다? 하나님의 사자라. 그래서 임무를 감당하는 사람이 바로 사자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자가 어떻게 합니까? 그 위에서 그 위에는 뭐가 겁니까? 사닥다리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사닥다리 위로 오르락 내린다면, 그러면 그 위에라는 말은 그냥 우리 위를 말하죠. 그라는 함께, 또 그 위에는 함께, 곁에, 그 다음에 그 안에, 이런 여러 가지 의미 있어요. 그러면은 위에라, 예수님의 사닥다리 위에라지만, 사닥다리 위에라지만은 이 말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의 안에, 예수님과 같이, 그런 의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위에라는 말은 사닥다리 위에지만은 예수님과 할 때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같이, 이런 의미다.
그러면은 누가 주의 사자들이, 천사들이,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지금 현재 뭐 야곱이 길을 가다가 피곤하게 지쳐서 해가 져서 돌을 베개하고 잠을 자서 잠을 자고 있는 와중에 보니까네 뭐 주의 사자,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 오르락 내려 먼저 야곱의 기도가, 야곱의 그 범성의 마음이 모든 성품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가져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 사자들이 내려오지 않으시면 올라갈 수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려오셔서 야곱에게 꿈을 비상을 보여주고 그 이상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께 올라가는. 그래서 내리라 오르라. 그러면은 그 위에는 사다리 위에다, 사다리 위에다. 그 사다리 위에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같이 하는 사람. 오늘 우리는 다른 길은 하나도 없고 오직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하나 되고 예수님 안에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만이 어디로 하늘 꼭대기에 닿을 수 있다. 하늘 꼭대기에 닿을 수 있는 길은 없어. 그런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산 꼭대기에 쌓을 수 있는 그런 사다리가 되어서 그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성경에서 야곱이 꿈을 꾼 걸 통해서 우리에게 뭘 가르쳐 주나? 오직 예수님밖에 한 길, 그 길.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 사다리 위에는 하늘 꼭대기에 닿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것도 이 세상에 하늘 꼭대기 닿는 것은 우리 인간이 아무리 도전해도, 그래서 그 도전에서 바벨탑을 쌓아서 하늘 꼭대기까지 달려고 해나가지만 하나님께서 그 바벨탑을 무너뜨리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무너뜨림으로 말미암아 우리 이 세상에 어떤 과학, 어떤 지식, 어떤 이론, 어떤 경험, 어떤 모든 것들을 가지고도 아무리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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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높고 긴 다리를, 아무리 높고 긴 사다리를 만들어도 하늘 꼭대기에 닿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의 피조물 속에서 우리가 만든 그 건축물 위에서 사다리를 놓아지는 것이지 꼭대기 나아지는 것 없다. 놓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어디에 하늘 꼭대기 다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 안에서 가면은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되죠. 그래서 그것이 우리가 가는 천국을 가는 아름다운 은혜의 복된 길이다. 그래서 그 위를 떠나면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떠나면은 절대로 하늘 꼭대기 닿을 수 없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안에서만이 그 하늘 꼭대기에 닿게 되어진다. 그래서 하늘 꼭대기에서 뭡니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늘 그 사자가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갔다 그랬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보내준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우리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게 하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올라간다, 오르다 이 말은 올리워진 것입니다. 내가 올라간 것이 아니라 올려지게 하나님이 이끌어 올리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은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들 이끌어 올리는데 이 말은 올려진 것이다. 근데 떠나가고 멀리 갔던 사람, 끌려갔던 사람, 떠나가고 멀리 갔던 사람, 끌려갔던 사람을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높이 데려 끌고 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전에는 예수님 몰랐기 때문에 내가 에덴의 동산에 내가 쫓긴 바 되었기 때문에 나는 어디 갈지도 모르고 자꾸 가다 가다 보면 점점 점점 예수님과 멀리 떨어지는 길로 가게 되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은 동편이에요, 동편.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 서쪽, 서쪽. 성경 참 이상해요. 그래서 성막의 문이 동쪽에 있어요. 동쪽 문에서 어디로? 서쪽으로 들어가야만이 성소가 있고 지성소가 있어. 동쪽에서 서쪽. 그래서 복음도 어디에서 동쪽으로 서쪽. 사도 바울이 어디로? 원래는 소아시아 쪽으로 올라 그랬는데 마게도니아에서 부르기 때문에 아, 하나님이 이 길이다 하고 시작해서 유럽 쪽으로 서쪽으로 동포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모든 일은 모든 것이 동일해요. 어떤 원칙이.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의도는 똑같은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법이나 복음이나 똑같은 거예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똑같아. 구약의 성도나 신약의 성도나 다 똑같아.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없으면 구원을 못 받다. 누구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 구원을 못 받다. 그렇게 구약의 성도들은 예수님이 없으면 구원을 못 받기 때문에 예수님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음을 통해서 서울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오셨기 때문에 바로 천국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려진 것은 떠났고 멀리 멀리 자꾸 떠나있던 우리, 멀리 있던 우리를 하나님이 불러서 우리를 끌어올리는 것이 바로 올라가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내리락 하더라. 이 내리락 하다 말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내려가다, 내리다. 이 말은 또한 던져지다, 떨어지다, 무너지다, 죽다는 의미입니다. 그럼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내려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려오셔서 죽었어요. 그럼 내려오셔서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이 그 은혜로 믿는 나와 여러분들 우리를 끌어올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갔다는 말은 먼저 올라간 게 아니라 내려왔기 때문에 누가? 주의 사자들이 내려와서 올라가고 올라왔던 사람이 또 내려오고 그리고 오르락 내려가면서 교제를 합니다. 즉 하늘의 메시지를 가지고 이 땅에 있는 우리에게 가지고 오셔서 그 메시지를 통해서 또 가지고 올라가셔서 우리를 길을 인도하시는 그 아름다운 은혜가 오르락 내려갑니다. 내리락 오르락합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던져졌습니다. 죽으셨습니다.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왜? 누구 때문에? 바로 나와 여러분들 때문에. 바로 야곱 때문에. 야곱 때문에 천사들이, 주의 사자들이 내리락 오르락 오르락 내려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야곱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야곱 때문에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이 말은 나와 여러분들, 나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나 때문에 부활하셨어요. 그러면 나와 여러분들, 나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나 때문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야곱에게 행해진 말씀이나 나와 여러분들의 말씀이나 똑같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늘 우리는 그 성경에 그 얘기 아니라 바로 나를 얘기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 그때 당시 그 역사적인 사실 앞에는 야곱밖에 아니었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똑같이 나와 여러분들에게 얘기한다. 그분이 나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오르락 내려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자를 보는 눈이 열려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족하지만 목사님은 늘상 여러분들 위하여 기도하고 또 그 하나님 메시지를 가지고 말씀을 전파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싸움을 할 때에 나와 여러분들 영혼이 살찌게 되고 건강해지고 회복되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는 것이 목사님 일이죠. 뭐 건강하고 돈 주고 뭐 어떻게 잘 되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모양으로 서시든지 이제는 하나님께서 목사님 통해서 기도하게 하고 메시지를 전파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필요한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이제 마지막 때에 필요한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도 필요합니까? 하나님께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도 우리에게 보내줄 수 있도록 기도하게 하고 은혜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반드시 하나님의 귀한 일을, 여호수아처럼 귀한 일을 해가지고 큰 일을 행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두가 협력을 선하고 한 덩어리가 돼서 큰 일을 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반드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풍부와 열방의 재물도 가지고 와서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요. 그 모든 것이 처음에 쉐 상태로 돌아가야 돼요. 복음의 본질로 들어가죠. 이제는 전부 다 복음의 본질, 복음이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 속에는 전혀 없어. 그러면 오늘 우리는 철저히 우리가 죽어지고 낮아져야만이, 나 자신이 사라져야만이, 겸손해져야만이 하나 되고 땅덩어리 되어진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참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어제 그제도 우리 총회 전도국에 제가 먼저 국장이었기 때문에 가서 자문해주고 얘기해 주는데 내 자신이 얼마나 교만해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야, 내가 너무 교만해졌구나. 저들도 정말로 모두가 다 하나님 일을 한다고 하는데 생각이 다르고 방법이 다르고 그랬는데 마치 내가 뭐 옳고 저리 잘못돼가지고 정죄하는 그런 마음이, 얕보는 그런 마음이 나 자신도 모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삶 속에 진행을 하고 고민하고 돌아와서 내 또 회개를 많이 했습니다. 아, 이랬으면 안 되는데 나도 별반 다르구나. 내가 정말 왜 저렇게 얕보고 잘못되고 생각하느냐. 이런 마음이 내일을 사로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느 곳에 있든지 늘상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돌아보게 될 때에 미움과 다툼과 원망과 분노가 아니고 진노가 아니고 징벌이 아니고 원망이 아니고 사랑해 갈 수 있는 아름다운 은혜의 테두리가 형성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야 됩니다. 겸손해지지 않고는, 내가 죽지 않고는 절대로 하나가 이루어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랬을 때에 오르락 내리락 목사가 죽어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여러분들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메시지 전파할 때 여기에 흔들리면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메시지를 가지고 내 기분에 내 느낌을 가지고 흔들려 가지고 내가 좀 유익을 얻게 하기 위하여 메시지를 가미한다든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메시지 그냥 그대로 아버지의 마음을 전하고 또 그래 여러분들 강력하게 채찍할 때는 채찍하고 권면을 골대하고 사랑할 때는 사랑하고 해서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들을 심령을 중심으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가지고 올라가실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본질적으로 알고 그 본질 안에서 참 행복하다. 가진 것이 있든 없든 우리는 무식하든 가난하든 유식하든 어떤 모양 속에서 이 세상에 흔들어지지 않고 끝까지 아름다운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는 아름다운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우리 주의 우리 생명샘교회 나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아름다운 사명이에요. 지금은 보이는 것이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은 모세와 함께 40년 동안 여호수아가 따라오실 때 여호수아 그때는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지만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 시대에 도래되어지는 것 같이 오늘 우리는 이전까지는 모세 시대와 같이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는 것 없고 보잘것없는 지극히 적은 한 교회였지만 이제 하나님의 여호수아 시대를 맞이한 것 같이 우리의 시대를 맞이해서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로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교제가 계속 내리락 오르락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늘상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교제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우리의 뜻, 우리의 감정, 내 욕심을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주기 위해 그 뜻대로 살지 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그 영혼들을 하나님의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내가 잘못했으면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 관계가 이루어져 기본적으로 이루어지면 이것이 저절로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하라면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그 모든 조건을 하나님 하시게 하기 위해서는 모든 조건을 다 채워서 넉넉하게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에 나왔을 때 광야에 나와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어. 근데 하나님은 만나를 예비해 주셔서 만나를 원 없이 부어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농사를 짓지 못하고 일을 하지 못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어. 근데 굶어 죽는데 하나님이 그런 게 아니라 그 말씀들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교제가 이루어지실 때에 만나도 풍성해졌고 신발이 닳지 않고 옷이 떨어지지 않게끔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여주신다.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여호수아 시를 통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면 그 땅에, 가나안 땅에, 그 땅의 모든 것이, 그 땅의 음식을 먹고 그 땅의 삶을 살 때 그 땅의 모든 것들을 또 채워주는 줄 믿으십니다. 그 땅에도 풍족하고 넉넉하게 채워주세요.
그러면 일을 하는 일꾼들에게는 또한 하나님께서 뭐요? 일하는 소에게 멍에를 펴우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이 풍족함으로 하나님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조건을 허락해 주시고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모양이든지 우리는 기대를 하면서 여호수아 시대를 기다리며 여호수아에게 주어졌던 그 아름다운 기이한 일과 크게 하는 일과 명령의 능력의 약속이 나타났던 것들, 이 모든 것을 아름답게 이뤄가는 복된 우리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제 정말 하나님의 사자가 오르락 내려가는 모습을 보는 눈이 활짝 열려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려가는 모습을 보았던 야곱처럼 나도 우리도 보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